재물운과 구설수, 기타 등등 막혔을 때 살 수 있는 비방 어떤 게 있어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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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 아, 진짜 집안이 나는 왜 이렇게 안 돼요? 뭐 구설이 타고 금전도 팍팍 막히고 자꾸 뭔가는 막힌, 갑자기 막히잖아요. 그랬을 때는 박 있죠, 박. 이 근데 칠월 달에 이제 하셔야 되거든요. 칠월 십일일 하셔야 되는데, 근데 그냥 답답하면 또 하셔도 되는데, 이게 박바가지 있어요. 박바가지 아니면, 박바가지 만약에 못 구하신다 그랬을 때는 이만한 무슨 이렇게 대접, 사기, 우동 대접 같은 거 있죠. 유리로 된 거. 박스에다가 대문 바깥에다가 이거를 먼저 이렇게 얘기해 드려야구나. 그 대접을, 우동 대접을 갖고 집안에 안 좋은 걸 싹 걷어주세요. 그래갖고 그거를 싹 이렇게 걷으세요. 그래서 한 바퀴 화장실도 갔다 오고 안방에도 갔다 오고 주방에도 갔다 오고 들고 들고 싹 한 바퀴 도세요. 그래서 바깥에, 대문 바깥에서 박스를 미리 준비를 하셔야 돼요. 망치하고. 그래서 바깥에서 그거를 싹 걷어, 걷으셔서 박스에다 집어넣고 망치로 그냥 탁 깨뜨셔야 돼. 신문지를 딱 덮고 망치를 집안에 안 좋은 거 저기 뭐야 운기, 구설, 관재 나가라 하면서 다 깨뜨셔야 돼. 박스에다 집어넣고. 왜 박스에다 집어넣고 하라냐면 문 바깥이에요. 이게 잘못하면 다칩니다. 이게, 이게 탁 튀면. 그러니까 박스에다 집어넣고 신문지를 두껍게 이렇게 깔고 망치를 탁 깨트리라는 거예요. 그거를 확 꼭 하셔야 돼. 그거를 우동대접에다가 꼭 안 좋은 걸 담는 거예요. 집안에 운기를. 안 좋은 거 집안에 다 어? 여기다가 구설, 관재 다 여기다가 다 붙으라고 안 좋은 거 담아서 바깥에서 그렇게 깨뜨셔야 돼. 그러면 구설 같은 것도 없어지고요. 집안에 안 좋은 운기 같은 거 또 싹 담아서 바깥에다가 박스에 두고 딱 깨뜨면 집안이 조금 편안해져요. 편안해지고, 아 왠지 운기도 편안해지고 구설도 있었던 것도 구설도 없어지고 금전도 막힌 것도 뻥 뚫립니다. 이게 옛날부터 이 옛날부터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냥 접시 하나 탁 깨트리면 뭐 액운이 하나 나간다 이러잖아요. 그 의미예요.
음.
액운이 나간다. 집안에 액살이 나가고 액운이 나간다. 이렇게 나가거든. 그리고 옛날부터 그리고 뭐 관을 들고 나가도, 관을 들고 옛날에는 집에서 이렇게 초상을 치렀잖아요. 관을 들고 나가도 왜 나갈 때 박을 탁 깨뜨리고 나가잖아요. 그 의미입니다. 그 액살을 모든 게 나가라 해서 그 의미예요. 그러니 그거를 접시, 접, 접시를 박스에다 놓고 탁 깨뜨셔. 그러면 그 액살이 나갑니다. 집안에 운기 안 좋은 거 다 나가니 올해는 병오년에는 아, 새해에는 한번 해보십시오. 일월 일일 그거를 한번 해보시고 운기도 해보셔. 액살 다 풀어내서 한번 해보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